안녕하십니까. 투엑손 포승점 카돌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그랜저 IG고요. 이 차량은 스팀 패키지 VVIP를 하시는 건데 말 그대로 오리지널 디테일링 하십니다. 그래서 여기 본넷에 엔진 클리닝을 합니다. 엔진 쪽에 본넷을 열어서 좀 요때 시점을 잘 맞춰서 하시면은 이제 요게 어떻게 바뀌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. 딱 맞춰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연식에 딱 맞춰서. 그리고 여기 유리의 유막 제거, 전체 유막을 다 제거하고요. 차 상태는 뭐 일반적인 데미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내부까지도 다 청결하게 해드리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도어, 그 다음에 여기 시트 이렇게 군데군데 보시면 이런 거를 관리제가 들어가서 보호를 해주는 작업을 합니다. 자, 천천히 보세요. 뭐 저런 먼지나 이런 거는 뭐 보지 마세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고착된 게 보이시죠? 이런 것도 다 빼드리면서 이제 보호제가 들어갑니다. 트렁크 쪽도 당연히 다 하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을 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. 이렇게 지금 차 상태는 요 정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게 작업이 들어가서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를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으세요. 자, 천천히 제가 작업에 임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은 또 이어갈게요. 이제 철분을 지금 이제 제거합니다. 지금 철분 제거를 전체적으로 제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세요. 철분이 지금 여기 흘러나오는 게 제 육안으로 많이 보이거든요. 근데 영상을 통해서 검정색이라 약간 톤이 그런지 몰라도 잘 제 눈에는 보이는데 영상을 잘 공개되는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빨간색이 쭉쭉쭉 떨어지는 게 지금 제 눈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거 보시나요? 이게 다 철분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철분을 지금 빼고 있습니다. 철분이 지금 많이 흐르고 있는 거를 지금 느낄 수 있고요. 그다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게 철분이에요, 여러분. 좀 틀리죠? 예, 철분이 정확하게 이 철분이 지금 빨간 게 보이시나요? 잘 찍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흘러서 내려와서 이렇게 딱 멈춰 있는 모습을 지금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철분은 이 차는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딱 또 육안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철분이 지금 나오고 있고 철분 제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또 영상 이어갈게요.